와, 데미지 세다. 이건가? 어, 분노를 배우니까 좀 센데요? 현재 레벨이 삼십이 레벨인데 분노를 세 개 찍었거든요? 와, 센데요, 데미지? 이게 늑드루다. 야, 늑드루는 분노부터 시작입니다. 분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늑드루 육성해 볼 건데 금수저로 할 거예요. 맨땅이 아니라 금수저 시곤 세트 요거 사용할 겁니다. 십오부 건봉하고 제가 천사 세트도 모아놨거든요. 혹시라도 맨땅 하실 분들은 제가 여기 딱 적어놨으니까 이거 확인해 주세요. 일단 힘은 힘 사십오에서 아이템에 맞게, 민첩도 삼십오에서 아이템에 맞게. 근데 민첩을 찍으면 명중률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늑드루 할 때 민첩 좀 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활력, 스킬 트리는 이 레벨의 늑대인간, 삼 레벨의 변신술, 뭐 사 레벨 큰 까마귀 이런 식으로 찍으시면 되고, 맨땅으로 하실 분들은 아이템 루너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뚜껑에 랄룬 두 개, 백작을 돌아야겠죠? 그리고 무기는 강철 티르, 엘룬, 요거 프레일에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갑옷은 자맹, 탈룬, 에드룬. 모든 재료는 액트 투 파라 상점 노가다 하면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레벨에 액트 삼에서 순간이동 텔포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금수저로 키울 거니까 초반에 아카라한테 가서 이런 거 scepter 파는 거 쓰면 되거든요. 근데 힘, 힘을 찍어야 되네. 오케이. 자, 이렇게 scepter 하나 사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처음에 이 레벨을 찍으면 그 늑대인간을 찍어야겠죠? 자, 늑대인간을 찍고 이제부터 진짜 늑두루로 한번 거듭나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저는 시곤 세트를 껴야 돼서 일단 힘을 계속 주도록 하겠습니다. 디아 인생이 망했다면 너는 늑드루라고? 인정합니다. 늑드루 하시는 분들 맨땅으로는 웬만하면 키우지 마세요. 늑드루 맨땅으로 키우면 진짜 어, 엄청 힘듭니다. 웬만하면 아이템 좀 있으신 상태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안 좋은 캐릭터가 늑드루라 생각하는 게, 이게 늑드루는 변신을 하면은 수술을 못 씁니다. 그래서 텔레포트를 사용하지 못해요. 저는 그래서 좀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삼 레벨을 찍으면 변신술을 찍어줘야 돼요. 이게 늑대인간 변신술을 찍어줘야 지속시간하고 생명력이 오릅니다. 삼 레벨에 변신술 하나. Den of Quest를 깨면은 삼 레벨이 됐죠. 이러면 아카라한테 받으면은 큰 까마귀를 하나 찍어줍시다. 요거를 이제 소환해가지고 좀 소환몹을 데려, 데리고 다니도록 할게요. 초반에 좀 좋거든요. 이거 큰 까마귀는 열두 번 때리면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없어질 때마다 다시 소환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사 레벨을 찍으면은 여기서 늑대인간 하나를 더 줍니다. 이렇게. 자, 오 레벨을 찍었습니다. 오 레벨에는 스킬 포인트를 아껴야 돼요. 육 레벨에 두 개를 용-, 연속으로 찍어야 돼서 오 레벨 스킬 포인트는 아껴주세요.
와, 근데 진짜 이 캐릭은 한 땀 한 땀 한 마리씩 잡아야 된다. 그래, 드디어 육 레벨 찍었습니다. 육 레벨 찍으면은 아까 스킬 포인트 아껴놨던 걸로 참나무 연자랑 영혼 늑대 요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전부 소환해서 어, 같이 데리고 다닙시다. 이렇게. 망송님 안녕하세요. 마침 늑두루 한 마리 키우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 아, 이거 절대 키우지 마세요. 저는 그냥 미션도 있고 예능으로 키우는 건데 오늘 제 방송을 보면은 그런 생각은 사라질 겁니다. 이거는 그냥 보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늑드루를 하면서 가장 즐거운 점은 소환수들이 있기 때문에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소환수들이 언제 죽을지 몰라서 그냥 죽을 때마다 소환해줘야 돼요. 그래서 할 일이 좀 있네요. 자, 이렇게 칠 레벨을 찍었죠. 칠 레벨부터는 어떻게 찍을 거냐면 늑대인간하고 변신술 이 대 일 비율로 찍을 거예요. 늑대인간 네 개 찍고 그 다음에 변신술 하나 찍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찍을 겁니다. 그리고 유니크 링 중에 나겔링이 있는데 요게 초반에 칠 레벨 때 낄 수 있는데 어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겔링 있으신 분들은, 금수저로 키우실 분들은 나겔링도 챙겨 놓으세요. 여러분들 기술의 신단 먹었을 때 이 스킬이 올라가서 큰 까마귀 세 마리랑 늑대 세 마리까지 소환했습니다. 야, 이거 먹으면은 꼭 소환해주세요. 세 마리까지 소환하니까 그나마 좀 편하네요. 기술의 신단을 꼭 찾아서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구 레벨 찍으면 이거 십오 부 곤봉 세트 있죠? 제가 이거 바바리아나 팔라딘 키울 때도 쓰는 건데 뭐 요거 껴주시면 좋습니다. 요게 진짜 개사기거든요? 어뢰도 오르고 맥댐도 있고 랩당 맥댐도 있어서 요게 노멀 종결 무기입니다. 금수저 하실 분들은 요거 만, 요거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십 레벨을 찍으면 힘을 다 줬으면 육십까지 찍히거든요. 이제 시곤 세트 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끼면 이렇게까지 낄 수 있어요. 이제부터 좀 세질 듯. 방패는 힘을 좀 더 줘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갈게요. 십일 레벨에 힘 다 찍으면 어, 시곤 세트 풀셋까지 방패까지 가능하겠네요. 자, 이제 십이 레벨을 찍었죠. 십일 레벨에는 시곤 세트를 풀템 맞출 수 있고, 그 다음에 십이 레벨에 천사 세트 어, 요거를 껴주면 좋습니다. 이거 천사 세트 이렇게 링 두 개랑 목걸이만 껴도 생명력이랑 민첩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링이 중요해요. 링이 랩당 어뢰가 있거든요. 이제부터 어뢰 걱정은 끝났어요. 나머지 활력 찍을게요. 그리고 십이 레벨에 흉폭한 경로 요것도 하나 찍어야 됩니다. 자, 안다리엘 만나러 왔습니다. 요거 먹어야죠. 해독 포션. 어, 먹어놓으면 독저항이 올라서 굉장히 쉽게. 와, 안다 왜 이렇게 쉬워? 이것이 금수저의 힘. 자, 일단 안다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리방은 안 했고, 어, 아이템은 십오 부 곤봉에 그 다음에 시곤 세트 이렇게 끼고 있고, 천사 세트 이렇게 쓰고 있어요. 레벨은 십이 레벨, 힘을 칠십까지 줬고 육십오까지 줬고 나머지는 활력 찍었습니다. 스킬 트리는 소환해서 큰 까마귀 하나, 영혼 늑대 하나, 그 다음 참나무 연자 하나 찍고, 그 다음에 흉폭한 경로 하나 찍고, 나머지 늑대인간하고 변신술 이 대일 비율로 찍었어요. 이 대일. 자, 안다는 잡았으니까 액트 투로 갑시다. 확실히 시곤 세트 낀 다음부터는 쉽네. 이게 그리고 시곤 방패에 일 레벨이 있어가지고 이거 까마귀랑 늑대 두 마리씩 소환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디아블로 세일하는데 한 주민등록당 몇 개까지 그 아이디 만들 수 있나요? 세 개까지 됩니다. 한 주민등록번호로 세 개까지 가능하고 이메일은 세 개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망자의 전당 이 층으로 왔는데 액트 투 길 찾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모든 맵 공용입니다. 삼거리 기준으로 그 가운데에 캐릭터를 세워두고 방패를 가지고 있는 쪽 있죠. 방패 든 쪽으로 가면은 다음 맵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삼거리 기준 방패 든 쪽, 요쪽이죠. 이쪽으로 가면은 다음 맵이 나옵니다. 가끔씩 이렇게 드루이드 전용 뚜껑에서 좋은 거 나오는데 요것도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방패 든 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다음 맵 나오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삼거리 기준으로 방패 든 쪽으로 가면은 이쪽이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퀘스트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길 찾는 거 외워두세요. 아, 그리고 액트 투에 오면은 그 용병을 원래 사야 돼요. 이게 맨땅 할 때는 용병이 좀 필요하거든요. 축복받은 조준 요거 사면은 명중률이 오릅니다. 근데 저는 금수저라서 용병은 잘 안 쓸게요. 이게 잘 죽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더기굴 찾는 방법은 일 층, 이 층, 삼 층 가는 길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시계 반대 방향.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나오죠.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그리고 구더기굴 삼 층에서 찾는 법은 한 시 쪽으로 고정돼 있어요. 입구가. 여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한 시로 올라가는 길. 어, 요렇게 고정돼 있습니다. 지팡이 구해주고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레벨 벌써 십육 레벨. 저는 민첩을 안 찍고 있는데 원래 민첩도 찍어야 됩니다. 이거 천사 세트 안 끼면 어뢰가 낮아서 데미지 안 들어가서 민첩 찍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십육 레벨에는 스킬 포인트 찍으면 안 돼요. 십팔 레벨에 광견병하고 그 다음에 울버린 심장, 그 다음에 광폭한 늑대 소환, 요거 세 개를 찍어야 돼서 십육 레벨에 스킬 포인트 아껴주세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늑드루에게 있어서 지옥 같은 곳이죠. 한 번에 찾으면 좋겠지만 바바리안처럼 점프도 없거든요. 과연 한 번에 나올지. 이거 맵을 보니까 늑드루 한 번에 찾은 것 같죠? 원래 여기서 일자로 가는 맵이 그 아니고 이렇게 꺾이는 맵 있죠? 어, 여기에 이제 소환사가 있습니다. 이전의 성역은 길 찾는 방법이 없는데 이 늑드루는 한 번에 찾았네요. 이 캐릭 뭔가 축회 같은데? 일단 소환사까지 잡읍시다. 데미지가 그래도 좀 나오죠? 약한 편은 아니에요. 탈라샤 무덤 길 찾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맨 왼쪽부터 원, 반달, 네모, 바람개비. 바람개비가 열두 시고 그 다음에 중사, 세모, 원반달 요렇게 있는데 지금은 중사에 있죠. 그러면은 한 시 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듀리엘방도 왔습니다. 듀리엘방 잡을 때는 이거 해동 포션 사서 먹는 게 좋아요. 용병도 줄 수 있긴 한데 뭐 사실 용병 아이템은 안 구해놨기 때문에 바로 죽었네요. 이거는 약간 노가다로 잡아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빙결 포션 먹으면은 냉기 저항이 오릅니다. 냉기 저항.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쉽게 잡는데? 이제 근데 민첩 좀 찍어야겠다. 이게 민첩을 명중률 한 팔십 정도로 맞추는 게 좋은데 몹들이 강해질수록 명중률이 내려가서 다음에 레벨업하면 민첩 좀 찍을게요. 이제 드디어 액트 삼으로 왔는데 액트 삼 길 찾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벽 쪽을 따라가시는 게 좋고, 거미숲에서 거미 동굴의 퀘스트템이 있고 약탈자 밀림에서 약탈자 소굴 삼 층에 퀘스트템이 있습니다. 이게 맵이 거미숲에서 거대 습지를 지나서 약탈자를 가는 맵이 있고 거미숲에서 바로 약탈자 가는 맵이 있는데 여기 거대 습지는 퀘스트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늑드루 피뻥이 장난 아니네요. 이거 근데 어차피 나중에 십팔 레벨 되면은 참나무 현자 안 쓰고 울버린 심장 써야 돼요. 참나무 현자는 피뻥이고 울버린 심장은 명중률하고 공격력이거든요. 그리고 거미동굴 찾았네요. 이게 동굴이 두 개가 있어요. 거미굴하고 그 거미 동굴이 있는데 거미굴은 웨이하고 붙어있는 곳이고 거미 동굴을 가셔야 돼요. 거미 동굴에 퀘스트템이 있습니다. 늑드루 키우는데 타격감은 어떤가요? 타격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환몹들도 있어서 심심하지가 않네요. 늑드루 키우실 분들은 심심하지 않으니까 어, 지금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트라빈칼 잡고 메피스토도 왔는데 아이템은 금수저지만 캐릭터가 금수저가 아닙니다. 그래도 울버린 심장 키니까 저거 어뢰가 좀 올라가긴 하네, 그쵸? 이거 이제 울버린 심장 써야 되거든요. 참나무가 아니라. 이거는 하나밖에 못 씁니다. 한 방에 죽네? 죽이지 마. 울버린 심장 켜야 공격력하고 어뢰 올라서 데미지가 많이 박힙니다. 자, 이렇게 메피스토까지 마무리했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십일 레벨 찍으면 요런 게 있어요. 맥월의 참. 제가 모아놨던 맥월의 참들이 있는데 요거 이십일 레벨 때 쓸 수 있습니다. 요거 모아두세요. 어, 밀리 캐릭터 필수입니다. 어뢰도 많이 오르고 맥댐도 많이 올라서 요거 있으면 되게 편하게 깰 수 있겠죠. 요거를 좀 착용하고, 그리고 이십사 레벨까지 트라빈칼에서 파밍해 주시는 게 좋아요. 레벨이 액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 이십오 레벨 안 되면은 경험치 페널티가 있어서 트라빈칼에서 이십사 레벨 찍고 그 다음에 액트 사에서 이십오 레벨 찍은 다음에 액트 파이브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버크가 나왔네? 어, 요거 괜찮은데? 이거 초반에 공격속도 삼십 있어서 강철보다 괜찮거든요? 대상 방어력 오십까지? 요거 한번 써볼까요? 십오 부 곤봉 말고? 요거 한번 가볼게요. 공격속도의 힘이 얼마나 빠를지 한번 볼게요. 공속은 확실히 빠를 것 같은데? 오, 일단 때리는 모션이 빠르긴 해요. 근데 확실히 데미지가 약하다. 십오부가 나은, 나은 것 같은데? 십오부에 붙어있는 맥댐이 진짜 개사기네. 공격 속도는 빠르지만 십오부 낍시다. 버려. 혹시라도 맨땅으로 하시는 분들은 트라빈칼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약탈자의 밀림 있죠. 여기 웨이를 찍어놓고 몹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leveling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십삼 레벨을 찍었죠. 이십삼 레벨을 찍으면은 텔포봉 노가다를 해야 됩니다. 텔포봉 노가다를 어떻게 하느냐, 오르무스한테 말 걸면 얘가 빨간 색깔 있죠. 요 빨간 색깔이 텔포봉이 이십사 레벨 때 사용해요. 그래서 빨간 색깔만 확인하면 돼요. 빨간 색깔 확인해서 없으면은 마을 밖으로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은 상점이 초기화 되죠. 여기다가 포탈을 열어놓고 요런 식으로 노가다 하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오르무스한테 다시 말 걸고 빨간 색깔만 확인. 없죠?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없고. 이러면 다시 나갔다가. 근데 이거 맨땅 하시는 분들은 아마 골드가 없어서 좀 사용하기 힘들 거예요. 어, 맨땅 하시는 분들은 걸어 다니시고, 금수저 하시는 분들은 텔포봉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디아블로 왔습니다. 디아블로. 사실 노멀 디아블로가 진짜 지옥이에요. 뭐 늑드루 맨땅으로 하면 지옥인데 역시 시곤 세트라고? 그니까요. 원래 노멀에서 이거 맞으면 죽어야 되는데 이거 원래 몸으로 맞으면 죽습니다. 사람은 번개에 맞으면 죽어야 되는데 와, 너무 편하다. 맨땅으로 할 때는 진짜 마을을 몇 번을 갔다 와야 되는데. 자, 디아블로까지 컷했습니다. 여기서 이십오 레벨 찍어야 돼요. 그래야 액트 파이브 갔을 때 경험치 페널티 안 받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노멀 삼바바 왔는데 여기 수호자 탈릭 있죠? 얘가 좀 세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얘를 녹여야 됩니다. 얘가 뺑뺑이 도는 게 좀 세거든요? 데미지가 근데 그렇게 많이 박히진 않네요. 천천히 한번 잡아볼게요. 망송님 지금 팔 인방인가요? 팔 인방 아닙니다. 일 인방이에요. 일 인방. 일 인방 지금 풀템인데 제가 메거리 참들도 가지고 있는데 어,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박히진 않습니다. 늑드루를 맨땅으로 키우면 안 되겠죠. 이걸 보고. 이렇게 삼바바까지 잡았습니다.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분노, 그 경로에 라읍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았네요. 자, 갑니다. 늑드루도 그렇고 바바리안도 그렇고 여기만 오면은 엄청 약해집니다. 바알이 노아를 거는데 야, 진짜 노아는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여기는 이제 살살 유인한 다음에 얘네들은 좀 잡기 힘들죠? 얘네들은 노멀은 좀 잡기 힘들어서 스킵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살 꼬신 다음에 여기서 이쯤 왔을 때 이렇게 텔레포트로 넘어가면 무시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바알로 왔네요. 우리 멍멍이 친구 드디어 왔습니다. 얘는 또 얼마나 오래 걸릴지. 제발 노아만 걸지 말아줘 친구야. 와, 데미지 안 박힌다. 지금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 특징. 아, 늑드루는 하면 안 되겠구나. 데미지가 약한 건 어쩔 수 없어요. 백문이 불여일견 지금 막 레벨 이십오 찍은 드루이드를 삭제했습니다. 엘리드루로 키우면 되는데 엘리드루로 키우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 늑드루만 좀 어려운 겁니다. 늑드루만. 이 녀석이 약한 거지 그렇게 드루이드는 맨땅 약하진 않아요.
드디어 노멀 바알을 잡았습니다. 금수저로 키웠는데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뭐 그렇게 느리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네 시간이 지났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힘은 육십오까지, 그리고 민첩은 사십 정도 찍었는데 좀 더 찍으셔도 돼요. 어뢰가 오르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활력 찍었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는 소환해서 광복한 늑대 하나, 그 다음에 울버린 심장 하나, 변신해서 광견병 하나까지 찍고, 나머지 늑대인간하고 변신술 요렇게 그 이 대일로 찍었습니다. 이 대일. 늑대인간 이, 변신술 일. 원소는 안 찍었어요. 원소 안 찍고, 그 다음 아이템은 십오부 곤봉, 직원 세트 요렇게 풀템 끼고 천사 세트 요렇게 썼습니다. 참은 레지참하고 메거레 참. 요거 메거레 참 주우시면 버리시면 안 돼요. 밀리 캐릭터 써야 됩니다. 요렇게 마무리했네요. 노멀은.